여기 하나 또 말씀드린 가브리엘에 여기 엘 있죠? 엘. 엘. 엘이 뭘까? 엘?
하나님 신.
그렇죠, 그렇죠. 예. 엘의 복수가 뭐 뭐죠? 엘로힘. 예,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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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신이다, 신. 이 옛날 히브리어로. 가브리엘 신. 엘. 이게 또 저 유명한 말이죠. 저 예수가 십자가 못 박히면서 뭐라 그랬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에 그 엘리 엘리가 그 앞에 엘이 신이다, 신. 엘리, 나의 신이시여, 나의 신이시여. 성경에 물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되어 있지만,
이게 우리말의 얼입니다.
예, 아, 그래요? 엘리 엘리, 엘리 엘리가 나의 그, 그 엘이 이 엘입니다. 이게 그 첫날 배웠던 그 엘로힘과 엘. 그러니까 그 구약에 보면은 엘은 그냥 하나님으로 되어 있고 야훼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구약에. 그래서 그, 그 원어를 찾아보면은 하나님은 엘로힘이고 여호와 하나님은 야훼. 그러니까 그 모르는 사이 보면 다 똑같은 하나님으로 보이는데 전혀 달라, 전혀 달라요, 전혀 달라요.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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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엘이 그 엘입니다. 어쨌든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가지고 이제 야, 너는 하나님이 임신했으니까 어? 까불지 말고 걔를, 얘를 예수라고 이름을 지어라. 이렇게 딱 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그 서양 사람들이 보는 그 그런 신에 대한 모습, 제가 뭐라 했죠? 객체신이며 인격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이 객체신이며 인격신의 야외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 이, 이 엘로힘을 보낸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 동양신 같으면은 동양신 같으면 어디나 다 있고 다 있으면 그냥 뭐 천사를 보낼 필요가 있어요. 그냥 목소리를 들리든지 감흥으로 딱 알게 하든지 그냥 뭐 예, 꿈에서 이렇게 하고 천사를 일부러 보내서 천사가 진짜 집에 들어가요. 아, 집에 들어가서 이제 천사 얘기가 얘기를 해요. 이렇게 사람 얘기하듯이 그런 장면이 많아요. 그런 장면이 많은데 성경에서도 딱 두, 두 구절만 한번 가져다 볼게요. 소돔과 고모라. 예. 소돔과 고모라 천사들이 와가지고 그 완전히 사람처럼 이렇게 천, 천사들이 그 롯의 집에 차, 찾아가니까 이제 소돔에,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이 내놔라. 그 남색을 하겠다. 남색. 남, 뭐냐면 이제 그 천사들을 따먹겠다 이거예요. 동성연을 하겠다. 동성연에게 천사를 내놔라 했더니 롯이 뭐라 그러냐면 그 이, 이 사람은 안 되고 이 사람은 안 되고 정 너희들 원하면 내 딸 둘을 내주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제 그 천사들에서 그래? 그러면은 내가 이 여기 도시를 다 박살내겠다 이러면서 그 도시를 다 멸망시켜버리고 이제 올라가죠. 근데 거기서 그 스토리보다 전 더 재밌는 게 뭐냐면 그 천사 둘이 완전 사람으로 모습으로 나타나가지고 그 사람의 모습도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야 그 그, 그 애를 잘생겼는데 남자애를 아주 미소년처럼 생겼는데 내가 우리가 따먹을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얘기가. 그러니까 더 웃기는 건 롯이 뭐예요? 야 얘 먹으면 안 되고 내 딸 둘을 줄게. 그러면 딸 둘은 또 뭔 죄야?
그 다른 뭐 무슨 지금 현대 시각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 그, 그러니까 이게, 이, 이 객체신, 인격신으로서의 모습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 되게 많아요. 근데 노아의 홍수 그래. 노아의 홍수도 그 성경 구절 그대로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이, 이 하나님은 엘로힘입니다. 복수. 엘로힘이 명하신 대로 노아가 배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닫아 놓으신다. 그러니까 엘로힘이 야, 너 배로 들어가라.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는 가서 배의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야훼는. 그러니까 이걸 이, 이 구절대로 그대로 보면은 이, 이 야훼는 엘로힘의 이렇게 밑에 시중 드는 사람이 아니, 시중 드는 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문을 이렇게 직접 닫았다는 걸로 봐서는 뭐예요? 객체신, 인격신, 뭔가 이렇게 사람처럼, 예, 수염 달리고 뭐 이렇게 무슨 물질적 뭐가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또 출애굽기 아주 유명한 장면이죠. 출애굽기 시내산. 이건 뭐냐면 십계란 영화 옛날 보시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이게 석판을 탁 받아, 그걸 받아오는데 거기서도 보면 이제 그 야훼가 이렇게 그, 그 실제 자기 등 모습만 모세가 살짝 보면 그래요. 여기 보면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확 붙었는데 떨기나무는 그대로 있고 계속 불만 나는 거예요. 그 옛날 사람들 보면 되게 신기하게 지금 보면 그 가능하죠, 뭐죠? 전기불이 전기불. 그 이제 이걸 우주인 음모론자들은 이거 우주인이다, 야훼가. 그런 음모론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불 아니면 이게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전기불 아니면. 그러니까 모세가 보기 막 불이 막 확 붙었는데 타지 않은 거야, 떨기나무가. 그 뒤에 이제 야훼가 이제 그 있는 거죠. 예, 예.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러니까 이게 떨기나무를 사이에 두고 요쪽에 야훼가 있고 이쪽에 모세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뭐 떨기나무 막 불이 올라오는데 떨 불이 타오르지 않아, 막 불이 나는데. 예, 이게 이 완전히 그 우리가 생각하는 저 하늘에서 쫙 오는데 이렇게 주재하는 막 이런 게 아니라 딱 어떤 그 객체로서 인격체로서 딱 나타나서 얘기하고, 예, 이렇게 막, 막 전달하고 얘기해주고 막 그런 장면이 구약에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무진장 많아요. 동양 생각하는 신하고 전혀 틀려요. 근데 그거를, 그거를 그 냉정하게 보면은 그렇게 보이는데 그게 기독교 빠진 생각이 냉정하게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관점에서 이 가브리엘이 오는 것도 이렇게 봐야 돼요.